변-, 고낙한다고 변신기지 차는 게 아니라서 괜찮을 듯 하다고요? 아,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? 만약에 그걸로 삼 점 이억이 된다면 정말 대단한 발견일, 발견인 것 같은데. 뭐, 태권후진 신달 넣어달라고요? 고낙 안 하면 맞는다고요? 무서워, 무서워서라도 고낙해야 되겠다. 아니, 모기 방금 내 앞으로, 제 앞으로 모기가 지나갔습니다. 잡고 싶네요. 눈, 눈으로 샥 이렇게 지나갔어. 오, 점프 잘못했, 잘못해서 부딪힐 뻔했다. 막, 음악, pendulum. 근데 이게 진짜 솔직히 이 점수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도 있어요. 마그마 pendulum. 제가 이거 당해호 처음에 했을 때 큐브 꼈거든요. 큐브 끼고 삼 점 일삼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은 큐브보다 점수가 어마무시하게 높은 마그마 pendulum이죠. 심지어 마그마 pendulum 다 먹습니다. 쿨타임이 너무 좋아요. pendulum이 심지어. 그거 빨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거기다 육 분이라서 시간도 되지, 매칭 시간 늘어나서 시간도 되지. 근데 어디서 낙사하는 게 효율적일까? 젤리가 도트라서 머리 아프다고요? 그러면 다른 걸로 바꿔드릴까요?
내일 길드 출석으로 대박 보상 뜨면 용가 살 수 있는데, 대박 보상 뜨면 길드 코인 몇 개, 몇 개 얻어요? 요새 대박이 떠본 적이 없어가지고 몇 개를 주는지를 모르겠네요. 천오백 개 주나? 천년골렘 당근 지도 점수 보물 두 개요? 왜 하필 이달이 당근입니까? 오백 개짜리도 있고 천오백 개짜리도 있어요. 천오백 개 터진다면 가능한데 값쌉 가능. 글쎄요라고요? 아니, 이달 당근 쓰는 이유가 있어야 쓰죠. 천년 골렘이면 사 스테이지 가질 텐데 굳이 이달 당근을 쓸 이유가 있습니까? 어디서 당근 이달로 삼 점 영구를 들었다고요? 아니, 이 점 이삼 이상이 안 나오네?
Times we might feel looking down from the heights,
제대로 안 들은 거 가느니 패스하자고요?
the unknown, but we cannot lose control.
뒤에 있으니까 승천을 안 해. 아까 삼 점 이팔 찍을 땐, 삼 점 일팔 찍을 때는 가운데인가? 있었는데 그 막 승천했거든요. 푸른 회오리용. 저 결정 젤리. 근데 이번에는 승천을 안 하네. 낙사요? 낙사 할 겁니다. 큐브가 부족해서 부계정 파산했는데 부계정 구글 플레이 로그인이 안 된다고요? 왜 안 될까요? 지디에스 챔스님 안녕하세요. 안돼! 와, 진짜 수위 높은 드립 치지 마세요 진짜. 일 년 전 영상 보고 했다고요? 왜 그럴까요? 저는 그냥 제가 한 대로 똑같이, 전 그거대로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. 똑같이 했는데 왜 안 될까? 점수 맞추기 이벤트요? 아, 요정젤리 놓쳤다. 와, 이게 고낙을 한번 해도 남네.
Now which way do we go?
수위 높은 드립이라 생각 안 했는데 벼리님이 그렇게 생각한 잘못이라고요? 이걸 제 탓을 한다고요? 와, 이온칩은 다 먹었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 여튼 여기까지.